아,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봄의 풍경을 그릴 건데, 아, 지금 이건 이제 싹이 나온 것이고, 지금 그리고자 하는 것은 이제 벚꽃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제 이 꽃이 어떤 것인지는 어, 채색을 통해서 드러날 것이고, 지금은 이제 먹으로 기본적인 이제 밑작업을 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벚꽃을 그릴 때는 이렇게 먹으로 어, 그리게 되는데, 이 먹은 이제 먼저 일 강에서 이야기했듯이 음, 음에, 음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양을, 어, 양의 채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꽃은 이제 많이 피면 그것에 의해서 이제 그림자가 생기고 또 어두운 부분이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은, 에, 어두운 부분, 에, 꽃의 어두운 부분을 표현하는 것이니까, 아, 지금 이제 이거와는 크게, 에, 다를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먹 작업이니까, 어, 채색에서 이것이 이제 벚꽃을 그리는데 채색에서 어떻게, 에, 벚꽃이 되고 어떻게 봄이 싹이 나온 것이 나무가 되는지, 에, 그런 것을 여러분이 이제 느끼고, 어, 배우는 그런 단계로 보시면 됩니다. 요즘은 이제 화려한 것을 모두 이제 선호하는데, 에, 수묵화에는 이제 그 깊이 있는 먹, 에, 이것을 등한시할 수가 있는데, 에, 먹이 기본으로 해서 되는 이 산수화 풍경은 어떤 깊이가 있고 심오한 맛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려한 것을 하시더라도 어떻게 해서 이제 이 먹 작업, 음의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그것을 잘 연습하시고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무에는 이제 수류사지다 해갖고, 어, 사방으로 뻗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자칫하면 좌우만 그리게 돼서 나무가 이제 평면적인 그런 느낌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것을 잘 먹작업을 통하고 또 음을, 아, 무거운 채색에 어두운 채색을 어떻게 해주는지 이제 그런 것도 같이 보시면서 잘 익혀주시기 바랍니다. 이 벚꽃은 이제 화려하고 밝은 건데 왜 이렇게 먹으로 들어갔는지 이제 의아해 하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채색으로 해서 어떻게 이제 드러나는지, 예, 그것은 이제 지금은 이제 먹 작업이니까 채색까지는 안 갈 것이고, 어, 요 다음에 이제 채색을 하게 되는데 아마 그때쯤이면 그 그리는, 벚꽃을 그리는 그 방법을 아마 깨우치게 될 것입니다. 머리로 아는 것하고 몸으로 익히는 거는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이치를 깨우친다고 해서 여러분이 벚꽃을 잘 그릴 수는 없습니다. 머리로 아는 것과 많은 연습을 통해서 내가 손으로 익히는 것, 그거는 엄연하게 다른 것이니까 충분히 익히고 연습하고 익혀서 내 안에 축적을 시켜 놓으셔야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것이지, 이치를 알았다고 해서 여러분이 이제 잘 그린다라고, 잘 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은 크게 잘못된 방법입니다. 연습만큼 좋은 것은 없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양쪽에 이제 나무가 있고 이게 겹쳐지는데, 이제 이것이 이제 주수구였고 이게 객수였고 또 다른 객수였는데, 여기에서는 이게 주수구 객수인데 이 만나는 부분이 양이고 얘는 이제 그려주게 되면 음으로 갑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은 양이고 뒤에 있는 것은 음인데, 아, 너무 지나치게 음을 많이 하시지 말고, 어, 이것과 이것 사이에서, 어, 뒤로 물러나게, 살짝 물러나게 이렇게 음으로 해줍니다. 물론 이제 채색도 이것보다는 조금 어둡겠지만, 음, 앞에보다는 뒤가 좀 어둡겠지만, 어, 그것도 구분을 해줘야 되고, 이 먹으로 해서 이렇게 호초점을 찍어줄 때는 조금 힘을 줘서 굵게 해가지고 앞에 거와 뒤에 거 이렇게 구분을 해줘서 원근을 표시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예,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호초점을 이제 조금 힘을 줘서 굵게 또는 이제 크게, 어, 이렇게 해서 또 많이도 그려주고 해서 음양을 이렇게 구분을 해주면 일차적으로 이제 먹에서 앞에 거와 뒤에 거가 이제 구분이 되니까, 어, 그 후에 이제 채색으로 또 앞에보다는 이제 뒤에가 조금 음, 어두운 색으로 어, 표현을 해 주신다면 어, 앞에 거와 뒤에 거 원근도 살고 어, 또 음을 통해서 양이 밝아, 더 밝아지는 그러한 느낌이 예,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동양화는 철저히 음과 양 어, 이런 것이 잘 기본이 돼야 표현이 수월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 음양을 잘 어떻게 하면 나타낼 것인지, 어떻게 하면 표현할 것인지 그런 것을 이제 고민하면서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서로 맞닿는 부분이 없으니까 다시 점차적으로 이제 양으로 붓을 세워서 가늘게 하거나 또 약하게, 또 작게 이렇게 해서 다시 양으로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자, 이 부분도 이렇게 이 부분이 이제 이렇게 왔다라고 생각하고 이 부분 이제 뒤에 부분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 뒤로 이 낙엽이 요 사이에 이제 보인다 라는 그런 의미, 또 요 뒤로 어, 이것이 보인다라는 해서 얘를 밝게 해주는 그런 의미로 해서 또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음, 철저하게 이것이 어디 어디까지 가는지, 이 기운이 어디까지 뻗는지, 요 뒤에서 이제 잎이 없거나 이런 부분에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다시 나오니까, 아, 그것을 이제 음으로 해서 이 부분의 영역을, 기운을 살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기운 생동 이런 자연의 이치를 잘, 아, 알고 그것을 이제 표현해주고 연습하면서 조금 더 이제 자연에 가깝게, 예, 표현할 수 있는 방법.